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건축도장 기능사 개인 지참 준비물, 개인 지참 준비물이 좀 몇 가지 됩니다. 한 열 가지 이상 되니까 여러분들 이번 강의 중요한 강의니까 여러분들 이 강의 해서 개인 지참 준비물, 개인 지참 준비물이 없으면은 시험을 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개인 지참 준비물, 개인 지참 준비물 여기 가장 중요한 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개인지참 준비물 반드시 반드시 시험 전날 시험 전날 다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셨죠? 물론 물론 여기 한국건설교육원에서 실습할 때는 여러분들 그냥 오셔도 됩니다. 그냥 오셔도 되고요. 네이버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면은 한국건설교육원의 홈페이지가 뜨고요. 여기에서 각각의 과목, 각각의 과목이 이렇게 뜹니다. 건축도장 이렇게 해서 건축도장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건축도장 기능사에 대한 개요, 공개 시험 문제, 그리고 실습 준비물, 실습 공정, 이러한 것이 이렇게 쭉 이렇게 보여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실습 준비물이 어떤 게 어떤 게 필요한지 이것을 갖다가 개인 지참 준비물, 개인 지참 준비물 개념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삼각자, 칼, 교반봉, 자, 일 미터 자나 오십 센티미터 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동영상 강좌에 일 강, 이 강, 삼 강, 십삼 강까지 또 십사 강 추가가 되죠. 그래서 이천팔 년, 이천십팔 년 무진년, 무진년에 해가지고 어떠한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 그것도 동영상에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건축도장 기능사의 문제설, 그리고 페인트 개요, 연마, 퍼티 공정, 중도 에멀션 수지 뭐 이렇게 다 나와 있죠. 합성, 합성, 합성 수지 페인트, 그리고 여기에서 중도 레카 서페이셔, 레카 도장은 어떻게 하고, 에멀션 페인트, 색채론 조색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라데이션 안상수채, 그리고 종합 문제 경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교육하는 데는 대한민국의 한국건설교육원 저희 학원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강의를 듣고 취득을 안 하시는, 못 하시는 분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다 합격하고 다 자격증 가져가니까 여러분들 실속 있게 동영상 교육도 하고 실습, 실습 교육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그러면은 거기에 보면은 거기에 우리가 평붓, 그리고 평붓 여기 레카용, 레카용 수성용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림붓, 종이 테이프, 필기구 뭐 이런 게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빈통, 그리고 퍼티용판, 주걱, 철제자, 삼각자, 그리고 걸레, 헤어드라이기, 신문지, 교반봉, 칼 이런 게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방진 마스크, 컴퍼스, 그리고 이 구 콘센트 이런 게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제시하고 있는 시험 볼 때 이거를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해서 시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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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험표에, 수험표에 게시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여기에서 기타 도장 작업에 필요한 공구 및 적합한 복장이죠. 적합한 복장, 작업복이죠. 작업복, 작업복. 그리고 수험자 지참 공구는 공개된 과제를 작업하기 위해 공구 자료로 수량은 과제와 지참 공구 수량을 참고하여 수험자가 필요한 수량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적당히 해가지고 거의 뭐 맞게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실습 받으면은 실습 받으면은 해서 여기에서 어떤 게 어떤 게 필요한지 다 압니다, 여러분들. 자, 해가지고 지참 준비 목록이 쭉 나와 있죠. 지참 준비 목록이 쭉 나와 있는데 특히 중요한 거, 특히 중요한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세필붓 이렇게 있는데 세필붓은 어디에다 칠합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작품에 안사구체를 칠할 때, 디자인 영역을 칠할 때가 하게 되죠. 이 부분을 갖다가 처리를 할 때 세필붓 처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세필붓. 그리고 어떤 분은 어떤 부분은 요 모서리 처리를 할 때, 모서리 처리를 할 때 세필붓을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기에는 해가지고 교반봉을 깨 뾰족하게 깎아서 이렇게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 세필붓이 세필붓이 조그마하지만은 이게 비쌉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셨죠? 해가지고 여기에서 그대로 세필붓, 세필붓은 여기에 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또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붓, 붓의 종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이런 붓을 갖다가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되겠죠. 여기 폭이 어느 정도 됩니까? 여기 여기에 폭이 여기에 폭이 삼 센티미터 아니면은 이거 삼 센티미터 되는 거는 기본으로 한 열 개 가져가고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여기 폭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나 한두 개 정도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이렇게 개인 지참 준비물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주걱, 주걱이죠. 주걱. 여기에서 핸드코터를 할 때, 저 핸드코터 하도를 할 때 여기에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러한 플라스틱 헤라가 되겠습니다. 자, 마스크. 마스크는 왜 가져가야지 돼요? 라카 페인트가 저 약간의 환각성이 있죠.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마스크를, 라카 페인트를 착용을 할 때, 마스, 그 작업을 할 때 마스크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또 볼펜을 가져오라 그래야죠. 개인지참 준비물 볼펜, 볼펜을 가져오라 그러는데 여기서 어디를 씁니까? 이 부분을 갖다가 선을 갖다가 이렇게 그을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그리고 삼각자, 삼각자는 어디에 쓰여요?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안상수체, 안상수체를 작도를 할 때, 이 부분에 안상수체를 작도를 할 때 삼각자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그리고 뭐, 어, 이러한 수건이나 수건이나 아니면은 이러한 신문지, 이거는 어디에 씁니까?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시험, 실기 시험을 볼 때 밑에 밑에 오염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보호하거나 깔 때 이것을 갖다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자는 어디에 씁니까? 자는 여기에서 시험지에 도면 지시사항대로 이렇게 선을 그을 때 사용을 하고요. 여기 그라데이션을 처리를 할 때 이 부분을 갖다가 자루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직선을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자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자, 자는 꼭 가져가셔야지 됩니다. 자, 그리고 칼, 칼도 가져가셔야지 되죠. 교반봉을 갖다가 이렇게 자르거나 아니면은 각각의, 각각의 공정별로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칼 꼭 가져가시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스킹 테이프 시중에 나와 있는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짧은 게 있고 이렇게 긴 게 있는데, 여기서 짧은 걸 가져가시면 됩니다. 마스킹 처리는 어디만 해요? 이 부분만 하게 되죠. 이 부분만 하게 되기 때문에 각각의 마스킹 처리를 다 하게 됐다 하면은 실격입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여기 이 부분만 마스킹 처리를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쓰여지고 있다. 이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보호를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마스킹 테이프 어떤 걸 가져가라 그랬나요? 이렇게 작은 거, 작은 거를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는 마스킹 테이프 외에 또 아니면은 종이 테이프가 있다 하면은 종이 테이프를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이렇게 컴퍼스, 컴퍼스가 또 이렇게 지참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디 때 쓰여요? 여기에서 우리가 콤파스는, 콤파스는 어디에다 쓰여요? 컴퍼스는, 콤파스는 우리가 어디에다 씁니까? 여기 콤파스는 우리가 안상수체, 안상수체를 작도를 할 때 원이 그려져 있을 때 이것을 갖다가 콤파스 사용을 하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붓은 아까 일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폭이 좁은 거 해가지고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열 개 이런 거 해서 한 개, 두 개나 뭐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또 헤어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는 어디에 씁니까? 여기 우리가 작업 작품에 들어가는 페인트를 건조를 시킬 때, 말릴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우리 시험, 시험에, 시험에 개인지참 준비물, 개인지참 준비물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서 실습하면은 여러분들 여기에서 더 이상 필요한 게 있다 하면 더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필요치 않다 하면은 안 가져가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실습을 하고 나면은 여기에 있는 거를 갖다가 아, 어디에 어디에 쓰이는구나 이거를 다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여기에서 개인지참 준비물 목록 이것을 갖다가 실습하러 올 때는 그냥 오시면 됩니다. 시험 볼 때는 어떻게 해요? 시험 볼 때는 꼭 이거를 챙겨 가져가셔야지 됩니다. 하나하나 아 어떤 게 필요하다 이거는 여러분들 해가지고 꼭 가져가셔야지 됩니다. 개인지참 준비물을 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개인지참 준비물 중요합니다. 개인지참 준비물, 개인지참 준비물 시험장에서 나눠주지 않습니다. 안 쓰기 때문에 개인지참 준비물 반드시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 전날 꼭 챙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합격을 기원 드리겠습니다.